비켜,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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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용감한 거. 와, 어디 지금 족보도 없는 게 짜장이랑 지금 머리통을 맞대고 있노?
아이고.
응?
어휴.
오, 할미.
먹고 있네.
얘랑 할미냥이랑 서로. 오, 진짜 재수 없는 것 같다.
응?
쟤는 계속 그냥 따라다니네.
쟤 왕따예요.
응?
한 대 쳐맞겠다니.
안 먹네.
아이고.
못 올라가. 와, 이족 보행한다. 못 올라가서.
아이고.
야랑 자는 오래 살겠다.
응.
야, 죽었다.
진짜 자 죽겠다.
쟤 데리고 갈래.
안 된다. 니 지금 안 덥다.
그래도 따뜻하게 있을 수 있을 거야, 이가.
아니, 상관없어.
그래도 올라가네?
올라가니까.
밥을 먹겠지, 그래도.
네.
아, 저 달라고, 지금. 좀 삐약삐약거리네. 어? 삐약. 삐약이. <laughs>
저기서 뛰려고 제가?
형. 목소리도 귀여워.
얘는 진짜 데려가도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파. 발 아파.
아이고.
아이고.
아니, 못 내려간다.
뭘, 왜 이러?
그냥 할 짓 없어.
안 보이나?
밥그릇 없겠지. 그러니까 얘 못
먹나?
이걸 먹어?
먹거든, 이거.
커서 못 먹을 건데.
어. 참치는 부드러워서 먹는데 이봐 살려고 있잖아. 못 먹거든.
참치 줄까?
어, 참치 줘요. 참치 먹는다. 하나씩 뜯어서 이렇게 조금 입에 먹이면.
그럼 얘들 다 말려줘.
어, 하나 까서 저기 주고. 어차피 사료통은 저 있으니까.
먹네, 이거를.
살라면 이거라도 먹어.
그러니까
이거. 용감하네, 용감해. 전마는. 뭐야? 니도 왔어? <laughs> 한, 둘, 셋. 한 마리 어디 갔노? 한 마리 저기 자나?
오빠 옆에 조심. 짜장이.
자네용.
어디가? 야옹 어디가? 눈 봐라, 눈. 야옹아, 그루밍 하고 싶은데 안 돼. 얼굴 봐. 니 이러다 죽겠다.
아니, 물고 되게 난리 났다.
눈이 다 이상하다. 이거 다 하고 나서 물 티슈로 닦아야겠다. 자리를. 빈. 야, 니 이거는 니 많이 물어.
일로 와. 여기 보내라.
얘 좀 크다.
야, 여기 보내라. 짜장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이거 먹어.
어이구, 애 걸 뺏어 먹노.
야, 야, 야.
이 아들이 뭐 알겠나 그래. <laughs> 아이고 맛있어. 얌얌얌.
야, 일로 와.
얌얌얌얌.
니 이거 먹어.
아이고 맛있어. 이런 거 보면 캔도 잘 먹겠다. 위스카스랑 비슷하잖아.
그러니까 아까 참치 잘 먹던
아, 싸운다 싸워. 이 아들 물도 좀 묻고 해야 된다.
새끼 따윈 없다. 내가 먼저.
새끼도 안 나봤는데 해주네. 아이고 좋아.
아이고, 짜장이.
<laughs> 공동육아지. <laughs> 아이 귀엽다. 배 좀 볼록해졌네. <laughs> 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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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야. 먹고 싶어. 응? 먹고 싶어요. <laughs> 엄마도 밥 먹어야지.
야옹아. 어디가? 일로 와. 엄마 젖이나 먹어 빨리 와서. 아이고, 엉망진창이네.
힘은 있네.
아이고, 어디 가노?
어? 자.
잘 먹는다. 이거 잘 먹는다. 야옹아. 엄마 어디 가고 혼자 있어? 응? 혼자 있어. 야옹. 응. <laughs> 야옹. 야옹아. 응. <laughs> 꼬리가 장난감이네. <laughs>